안녕하세요, 디씨바이크입니다. 이번엔 자전거 핸드폰 거치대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모델은 자전거 휴대폰 케이스 거치대이면서 그 휴대용품 공구, 뭐 여분의 튜브, 아니면은 어 뭐, 뭐 간식 등등 뭐 여러 가지를 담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방 형태, 이제 top tube에 올려서 거치할 수 있는 가방과 휴대폰 케이스를 접목한 제품입니다. 기존에 이 제품이 가장 많이 사, 어, 소비자분들이 선호를 하셨던 이유는 공구 가방이 필요한데, 어, 또 특히나 처음에 최초 휴대폰이 요새 기준 휴대폰이 아닌 약 한 이, 삼 년 전, 그러니까 한 이천십오 년도? 에서 육 년도 뭐 이때부터는 굉장히 그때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제품입니다. 가방 이제 처음에, 그리고 특히나 자전거 초보자분들, 처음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이제 소지품들을 어디다 보관해야 될지 모르고 휴대폰을 어디다 보관해야 될지 몰라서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 제품은 간단하게 하드팩 개념의 예, 뭐 내용물을 보호할 수 있는 가방이라서 가장 많이 선호가 됐는데, 이제 이 모델의 이제 뭐 이제 어떻게 보면 구형 모델이다 보니까 휴대폰의 이제 크기가 지금 현재 나오는 이제 노트급, 예, 뭐 어떻게 보면 플러스 모델들 이런 것들은 이제 화면이 실제 들어가지도 않고 이제 보이지도 않아서 이거는 그냥 기본 뭐 S, 뭐 전에 나왔었던 에스 파이브, 에스 식스, 삼성 갤럭시 뭐 기준으로 그 정도 모델에서 많이 선호됐던 모델입니다. 뭐 당연히 어, 터치는 가능하고요. 실제 이제 뭐 들여 넣고 터치는 가능한데, 이제 이런 모델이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부터 조금 이제 인기가 떨어진 이유의 대표적인 이유는 휴대폰 기능에서 방수가 이제 기본적으로 지원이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특히나 또 우천시에는 또 많이들 이제 자전거 라이딩을 하지 않고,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겉에 케이스가 있는 모델들, 전에는 휴대폰을 굉장히 이제 보호용이라든가 이런 걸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선호가 됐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이제 선호가 많이 되진 않습니다. 똑같은 형태의 top tube 가방인데 이거는 어, 화면을 좀 많이 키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탈부착, 예, 휴대폰 케이스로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노트급의 모델도 예, 장착이 가능합니다.
터치, 뭐 터치 같은 것도 다 가능하고요. 네, 터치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이런 모델은 이제 화면을 키우긴 했지만 또 이런 모델은 이제 보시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 겉 케이스랑 실제 화면이랑 우글우글 되기 때문에 실제 여-, 이 상태로 이제 휴대폰을 조작한다든가 이런 거는 가능은 하지만 실제 이제 뭐 조작면에서 이제 쓰-, 사용하실 때는 예, 그냥 빼서 사용을 하게 되고, 이 모델을 이제 단순히 어떻게 보면은 내비게이션용으로 휴대폰을 활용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전화가, 전화가 온지 안 온지 이런 거를 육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어, 사용할 때 이런 가방류는 아직도 사용이 많이 되고는 있습니다. 어, 이 모델 자체도 마찬가지로, 어, 휴대, 휴대품들, 휴대하고 있는 뭐 열쇠, 뭐 지갑, 뭐 그 다음에 여분의 튜브, 뭐 펑크 패치, 뭐 등등 여러 가지를 수납할 수 있는 형태로 아직까지도 그래도 많이, 어, 사용되고, 뭐 가격 면에서도 이제 예전보다 오히려 가격이 떨어져서 가격 면에서도 괜찮은 제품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전형적인 그 휴대폰 케이스의 전형적인 이제 초창기 버전들의 모델입니다. 이 모델들은 이제 방수가 안 되는 휴대폰을 안쪽에 휴대폰을 끼워 놓고요. 예, 그 핸들 쪽에다가 이 거치대를 이용해서 핸들 쪽에다가 거치를 하는 방식입니다. 이 모델 뭐 좌우로 설치도 가능하긴 한데, 어, 일단은 이런 모델들이 전에는 이제 휴대폰 거치대가 초창기 버전에는 이제 클램프나 이런 부분이, 어, 견고하지 못하다 보니까 휴대폰이 이탈되거나 날아가거나 뭐 이렇게 노출이 돼 있으면은 뭐 요철에 의해서 휴대폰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서 그 당시에는 이런 모델, 겉을 씌워서 보호하는 이런 모델이 선호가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오픈형 거치대들도 어, 대부분 다 개선이 굉장히 잘 돼서, 어, 이탈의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실제 이제 장착만 잘하면 예, 이탈도 없고 굉장히 고정 상태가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델은 이제 뭐 작은, 아직까지도 뭐 간혹 사용은 되지만, 예, 뭐 보통 이 모델은 그냥 구형 이제 어떻게 보면 작은 휴대폰, 특히나 이 모델에 넣을 때 단점은 입구가 좁기 때문에 이런 젤리 케이스, 이런 젤리 케이스를 낀 상태에선 들어가질 않아요.
케이스, 케이스
그러니까 그냥 휴대폰 본품, 본품에서만 이렇게 네, 넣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본품에서만 넣어서 사용이 가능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예, 터치는 가능합니다. 터치. 예, 터치.
요런, 요런 겉에 표면이 있는 케이스들은 어, 이렇게 보면 한 겹이 더 있기 때문에 화면도 잘 보이지가 않고 또 햇빛에 반사가 되면 이게 우글우글 돼서 사실 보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모델들을 많이 거의 찾는 분들이 없다고 할 만한 모델입니다. 다음 모델은 실리콘 케이스인데요. 뭐 전형적인 전에 그 유명한 그 핀이라는 회사 제품이 어떻게 보면 원조격 모델이었는데 지금은 그 모델이 개선돼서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옵니다. 그전에는 그냥 고무 밴드, 아니, 실리콘 형태만 있고, 어, 핸드폰을 장착을 할 때 좀 약간 불편한 감이 많이 있었고요. 크기에 따라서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거치대를 이렇게 따로 아예 하단에 성형을 해서 네, 거치 상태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실리콘 케이스지만 뭐 거치 상태도 좋아지고, 어, 그 핸들에 장착했을 때, 예, 뭐 이제 전에 실리콘 케이스로만 했을 때는 실리콘 케이스로 거치를 할 경우에는, 어, 핸들에서 자꾸 왔다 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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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흔들 흔들흔들 앞뒤로 흔들흔들 왔다 갔다 이런 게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실리콘 케이스가 가볍고 이제 뭐 호환성도 굉장히 좋고 지금 형태 지금 자체로는 거치 상태도 굉장히 좋은데 이제 이거에 오-, 이제 휴대폰이 최근에는 풀화면이 되면서부터 오히려 이런 부분이 가려지는 부분 때문에, 예, 이런 부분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단점이 생기게 됐습니다. 어, 제품에 따라서는 이쪽에 보통 버튼이 있는데 요 버튼을 가리게 되니까 터치가, 예, 조금 어려운 경우, 예, 터치가 좀 어려운 경우 하-, 상단에, 예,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가려져서, 예, 조금 약간 어려운 부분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도, 어, 일단은 가격도 저렴하고 실리콘 케이스는 가격도 저렴하고 전보다 굉장히 이, 어, 그 내구성 면에서는 굉장히 보완이 돼서 쉽게 끊어져 나간다든가, 어, 쉽게, 어, 특히나 이제 예, 끊어져 나가서 이탈이 되는 그런 현상은 거의 현재는, 어, 찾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케이스 벗겨서.
어, 이 모델 실리콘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젤리 케이스나 이런 거를 겉에 범퍼 케이스, 특히 범퍼 케이스는 당연히 안 되고 젤리 케이스나 이런 거를 씌우면 장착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뭐 이제 제, 이제 실리콘 케이스가 어느 정도 두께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뭐 가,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하지만 이제 이 실리콘 케이스의 특성상 너무 강하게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은 끊어질 확률이 그래도 조금은 높아지기 때문에, 어, 이런 모델들은, 어, 웬만하면 이 케이스를 벗긴 상태에, 예, 이렇게 휴대폰 원 상태로 거치하는 게 좋습니다.
어, 다음 모델은 이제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고 가장 인기가 있는 모델입니다. 어, 클램프 자체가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어, 이런 플라스틱 거치대 클램프를 사용하면은, 어, 요철이 계속 피로도가 쌓이게 되면은 어느 순간에 부러져 나간다던가, 어, 이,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이렇게 같이 맞닿아 있는 부분, 오히려 맞닿아 있는 케이스에 맞닿아 있는 부분이 깨져 나간다든가, 특히 뭐 겨울철에는 이 끊어짐 현상이 더 잦아질 수도 있고 뭐 깨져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클램프 자체를 알루미늄으로 변환하면서 고정 상태가 일단은 굉장히 알루미늄 그 핸들바 자체에 고정을 하기 때문에 거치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최근에는 뭐 여기에 보면은 실제 이제 그 생활차나 뭐 어떤 뭐 여성용 자전거 이런 류의 아드, 아동용 자전거에 쓸 수 있게 안에 내부 클램프, 예, 이렇게 조절용 클램프도 같이 다 포함이 돼 있고요. 실제 이런 모델들은 핸드폰 크기에 큰 제한이 없습니다. 시중에 나온 이렇게 패드류 이런 것만 아닌 일반 노트급 모든 모델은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바이스라고 하는 조여지는 바이스 형태로 조여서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어, 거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실제 이 받침대 자, 어, 핸드폰을 잡는 이 거치대 부분은 이 모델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습니다. 이 모델은, 어, 이런 젤리 케이스라든가 범퍼 케이스를 넣었을 때, 어, 실제 이 잡는, 어, 잡히는 고정 상태는 좀, 어, 이탈의 가능성이 있고요. 두께, 이 잡는 높이가 이 모델이랑 비교해 보면 쉽게 좀 확인이 가능한데, 잡는 높이가 완전히 달라서 잡는 높이가 달라서 높이가 달라서, 어, 이런 모델은 케이스를 이렇게 낀 상태보다는 이 케이스를 벗겨낸 상태로, 케이스가 얇으면은 뭐 크게 지장은 없지만 젤리 케이스 정도까지만 거치가 가능합니다. 이 모델은 또 장점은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평면과 뭐 수직 이렇게 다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 자체 가격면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어, 실제 내구성이나 고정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인기가 가장 좋은, 최근에는 인기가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이 모델을 또 어떻게 보면 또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 이제 신형 모델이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이 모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는데, 이 모델은, 어 특히나 좀 휴대폰이 큰 휴대폰, 노트급의 큰 휴대폰, 한마디로 이 모델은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형태의 예, 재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밑받침이 받쳐져 있어서 이 모델은 특히나, 어, 내구성이 뭐 큰 휴대폰이나 무거운 휴대폰 이런 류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모델의 최대 장점은 이제 지갑형 케이스, 두꺼운 케이스, 어, 한마디로 휴대폰을 잡는 이 이빨, 예, 이, 이 축 자체가 굉장히 높이가 높게 만들어서, 일부러 높게 만들어서 이 범퍼 케이스라든가 휴대폰이 굉장히 두꺼운 모델들, 이 모델들까지도 케이스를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잡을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이 모델이 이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모델 자체가 이, 이제 두꺼운 케이스를 잡다 보니까 이탈의 가능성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은 딱 고정입니다. 하단을 받쳐주고 좌우 측면을 잡아주고 이 세로 형태로 클램프가 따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모델은 고정 형태로 사용하는 게 보통 일반적이긴 한데요. 다만 이 중앙 부분에 볼트 부분을 풀어서 가로로 전환은 가능합니다. 뭐 부득이하게 뭐 어떤 형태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된다면 뭐 조금 뭐 좀 생김새나 이제 클램프의 위치나 화면의 위치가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측면 쪽으로는 이제 뭐 이제 자동 회전은 아니지만, 어, 보여, 조여진 볼트를 풀어서 예, 전환은 가능합니다. 이상 저희 현재 가장 많이 판매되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거치대류에 대해서, 핸드폰 거치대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세세한 사항은 예, 개별적으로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